그 수업에서의 발표는 뮤지컬이 약간 기본이에요.
응? 뮤지컬이요?
네, 뮤지컬이 기본입니다. 이러면 이거 보시는 역사교육과를 지망하시는 친구들이 실망할 것 같긴 한데.
학과를 부탁해! 아, 네, 안녕하십니까. 역사교육과 출연자를 모셔봤는데요. 간단하게 카메라 앞에 보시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사범대학 역사교육과 19학번 우승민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역사교육과 하면은 역사도 알고 교육도 알아요, 많은 사람들이. 하지만 역사교육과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게 뭐 하는 과지? 라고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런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역사교육과가 뭐 하는 과인지 한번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사실 생각하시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역사교육과는 역사교육에 대해서 배우는 과잖아요.
그렇죠.
역사교사를 만들려는 과이고. 그래서 이거 옛날에 저희 이제 고등학교 후배 중에 이런 질문을 한 친구가 있었어요. 사학과랑 역사교육과가 많이 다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가 있었는데 다르죠.
음,
어쨌든 사학과는 역사 자체를 배우려는 곳이고 역사교육과는 교사를 만들려는 곳이기 때문에 사학과에서는 하지 않는 조금 귀찮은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음, 음.
교생해야 가야 되죠.
아, 그렇죠.
교육봉사 해야 되죠.
아, <laughs> 교육공사 해야죠.
그리고 이제 뭐 교원 자격증 따려면 뭐 무슨 교육 무슨 교육 막 받아야 되는 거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또 이제 수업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교육학 수업을 또 많이 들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기도 하고 이제 과 전공에서 열리는 수업에도 뭐 역사 교과 교육론, 교과 논리 및 논술, 교과 교재 연구 및 지도법이라고 해가지고 역사를 가지고 교육과 접목시켜가지고 하는 그런 수업들도 있고, 그런 게 조금 차이점이 있는 것 같고, 사범대라서 팀플이 꽤 많아요. 교수님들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너희들은 어차피 교사가 될 아이들이니까 발표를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팀플이 꽤 많습니다.
그렇죠. 팀플. 아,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그럼 사실 이제 사범대라고 하면은 다 다양한 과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거의 인문계열만 해도 국어교육도 있고 영어교육도 있고 뭐 일반 사회도 있고 지리도 있고 역사교육도 있고, 다양한 전공 중에서 굳이 역사교육과를 골랐던 이유가 있을까요?
역사 교사가 되고 싶었던 거는 너무 TMI인가요? 이거 저 중학교 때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아,
그냥 원래 초등학교 때부터 저는 그냥 사회 과목들이 너무 좋았는데 중학교 가가지고 이제 역사를 배우게 되는데 재밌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제가 막 노트 때 역사 너무 재밌다, 역사 너무 좋다 뭐 이런 걸 써놨는데, 저희 반에 어떤 한 학생이 그걸 보고 뭐? 역사 선생님이 좋다고? 이러면서 <laughs> 막 이렇게 그게 와전이 돼가지고 학교에 싹 퍼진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역사 선생님 빠돌이, 역사 선생님 쫓아다니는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그렇게 되니까 진짜 역사 선생님이 좋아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원래부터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저는 교사가 꿈이었고 <laughs> 그 중학교 2학년 때 그 사건을 거치면서 역사 교사가 돼야겠다 이런 <laughs> 마음을 먹게 되었고요.
음,
근데 또 이제 고등학교를 갔는데 일반 사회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갔더니 그래서 이제 일반 사회랑 역사를 두고 어느 쪽으로 갈지 고등학교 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좀 현실적인 이유로 일반 사회 교육과가 서울에 몇 개 없어요.
음.
3개밖에 없는데 그마저도 서울대를 빼면 다 여대에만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그래서 더 이제 역사교육과를 선택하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현실적인 이야기가 들어갔네요.
네.
아, 그런 TMI가 있었군요. 이제 어쨌든 역사교육과를 갔잖아요. 근데 이제 역사교육과에 가기 전에 내가 역사교육과는 이럴 거다, 이런 걸 배울 것 같다, 아니면은 어떤 분위기일 것 같다라는 로망이 있을 거고, 지금 이제 몇 년 4년 다녔죠.
벌써 그렇게 됐네요.
다닌 동안 이제 현실, 아, 역사교육과는 사실 이런 거였구나, 이런 로망과 현실 같은 게 있으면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역사 교사가 되고 싶어서 온 거니까 약간 역사 교육과를 가면 어떻게 수업을 할까라고 예전에 생각했을 때는 그 학교에서 중고등학교에서 쓰는 역사 교과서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그 내용을 이렇게 쭉 배우면서 <laughs> 이 부분을 가르치기 위해서 필요한 뭐 그런 배경 지식이나 뭐 그런 좀 더 깊숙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좀 배우고 또 이제 이 내용을 가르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또 뭐 그런 배경 지식이라던가 뭐 추가적인 내용들이라던가 뭐 자료들이 뭐가 있고 뭐 이런 거를 배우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네.
아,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laughs> 사실 이제 저희 과에서는 약간 뭔가 수업 시간에 전공 서적이나 뭐 그런 걸로 수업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아,
거의 이제 그리고 사실 역사라는 학문이 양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laughs> 이제 이게 뭐 같은 이름을 가진 수업이라도 어떤 교수님이 맡으시냐에 따라서 내용이 또 많이 바뀌게 되고 이 내용을 배울 수도 있고 안 배울 수도 있고 그런 것도 많아지게 되고 이게 사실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것들로 이렇게 쭉 간다기보다는 조금 이제 역사 쪽은 교수님의 연구 관심사 이쪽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음.
와보니까.
그쵸. 사실 저도 이제 수학교육이잖아요. 교과서 쫙 펴고 거기서 나오는 배움을 깊이 있게 배울 줄 알았어요. 전혀 다르더라고요.
네. 그냥 뭐 스스로 알아서 내가 교과서 보면서 아, 여기서는 이걸 필요해야 될 것 같다.
그렇죠.
그건 내가 공부해야 되는 거다.
그러면 이제 내가 느꼈던 현실 말고 주변 사람들이 나 역사교육과야 라고 했을 때 역사교육과는 이렇지 않아? 라는 편견 같은 건 또 따로 있을까요?
역사교육과라고 하잖아요.
네.
저만 느낄 것도 아니고 이제 저희 과에 계시는 뭐 선배님들이나 동기 후배들도 가끔 느낀다고 하는 건데, 역사에 대한 모든 걸 다 아는 줄 알아요. 이제 저희가 <laughs> 역사교육과를 다닌다고 하면은. 그래서 뭐 TV 보다가 이제 뭐 사극 나오잖아요.
아, 그쵸.
그 내용 그냥 막 물어보거든요, 저희한테. 안 배워요. <laughs> 몰라요, 저희는. <laughs> 그러니까 사실 역사를 보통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도 그렇고 뭐 어떤 인물 한 명의 초점을 맞춰가지고 그렇게 배우는 거는 정말 그런 걸 테마로 한 수업에서는 그렇지, 보통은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정치사가 쭉 가고 뭐 그런 조선시대의 사회 경제는 어땠다 뭐 이런 식으로 배우지, 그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이렇게 막 배우지 않잖아요.
음, 음.
<laughs> 그걸 막 물어보시고 잘 모릅니다. 사극 물어보셔도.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뭐 이제 이건 저희 선배님이 겪으신 건데, 이렇게 길을 가다가 이렇게 뭐 문화재가 보이잖아요. 물어보신대요. 저거 뭐냐?
어,
몰라요. <laughs> 저희는 모릅니다. 문화재도 사실 너무 많잖아요.
그쵸.
그것도 어떻게 우리가 배운 거나 우리가 어디서 가서 봤거나 했어야 아는 거지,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거든요, 저희는. 역사교육과는 한국사학과가 아니니까 한국사, 동양사, 서양사를 다 배우거든요.
음.
그러니까 역사 학교 가서 한국사만 배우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한국사도 요새 트렌드는 다 한국사를 좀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자 이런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사실 국사로 배우셨나요? 한국사로 배우셨나요?
저 국사로 배웠을 겁니다.
고등학교. 아, 국사로 배우셨어요? 사실 국사에서 한국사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한국사, 우리나라 역사지만 그거를 한국이라는 나라의 역사로 객관적으로 바라보자라는 그런 의도에서 이름이 바뀐 거라고 저도 들었어요.
음. 아마 한국사로 배웠나? 근데 사실 우리 나이 차이가 <laughs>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딱 2세대에서 2세대 교육과정이 급편하게 바뀐 시기긴 해요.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내가 한번 생활기록부 다시 보고 <laughs> 이러는 걸로.
아, 그러셨어요?
사실 진짜 한국사라는 걸 마지막으로 본 게 고등학교 1학년이고 저는 수능 때도 안 봤어요, 한국사.
아, 그쵸. 아, 그렇겠구나.
그쵸, 그쵸. 시기가 그래서 아마 한국사.
아, 네네. 아무튼 뭐, 어쨌든, 그러니까 역사교육과라고 너무 이렇게 국공은 아니다. 보수적이지 않다. <laughs>
이제 그러면은 역사교육과 사실 4학년까지 다녔으면은 좀 수업 많이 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기억에 남는 수업이나 과제 같은 게 좀 뭐가 있을까요?
제가 그래도 역사교육과 와서 제일 많이 뭔가 얻어갔다?
음,
그런 수업이 있는데요. 동양사 개론이라는 수업이랑 멀티미디어와 미래의 역사교육이라는 수업이 있어요.
음, 음.
두 개 다 같은 교수님 수업인데요.
아,
일단 그 교수님이 되게 신박하고 창의적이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뭔가 틀에 박힌 정석적인 그런 발표보다는 조금 더 뭔가 좀 재밌고 즐겁고 뭔가 새롭게 뭔가를 도전해보고 뭔가 그런 걸 하는 그런 발표를 많이 해요. 그분 수업은 다 보통 발표가 주가 돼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 수업에서의 발표는 뮤지컬이 약간 기본이에요.
응? 뮤지컬이요?
뮤지컬이 기본입니다.
역사교육 맞죠?
네, 역사교육과인데 동양사 개론이라는 수업이 이제 1학년이 보통 듣는 수업인데요.
음,
1학년 때 제가 이제 그 수업을 들으면서 발표를 3번을 했어요.
음,
이제 뭐 제가 했던 주제 중에서 중국사 수업이니까 아무래도 그 추전국 시대 제자백가 그게 주제였던 적이 있어가지고 프로듀스 101을 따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유가의 공자, 유가 대표 공자로 프로듀스 101에 나갔고요. 근데 또 뭐 묵가의 묵자 나오셨고 그 법가의 한비자였나?
음.
이렇게 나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뭐 대청중들 앞에서 이제 막 그 본인의 그 사상을 막 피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뽑아야 된다. 아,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제 카톡방 그걸 활용해가지고 거기 다른 수강생 분들한테 투표도 받았는데 이제 저희가 조작을 해가지고 <laughs> 유가가 1등을 했습니다.
조작한 거 방송 나가도 돼요?
아, 그 1학년 때 들은 거니까.
아, 뭐 제가.
아, 그리고 뭐 교수님들도 그 조작한 거 다 아시고 사실 이게 그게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 결국은 유가가 메인이 이뤄서 역사가 전개가 되는 거잖아요.
아,
이제 그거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유가를 1등으로 만들어야 했었고 저희는 그런 식으로 한 적도 있었고 뭐 제가 랩도 했었고 춤도 췄었고 뭐 노래 불렀었고 그다음에 그 너의 이름은 아시죠?
아, 이야. 어, 알죠, 영어 알죠.
그거 패러디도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뭐 명나라의 멸망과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laughs> 이제 제가 청나라 소년이고 이제 명나라 소녀가 있었어요. 둘이 뭐 몸 바뀌고 청나라 소년이 명나라 소녀 구하러 간다고 막 난리치고 막
자, 그 보면은 역사교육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역사교육과 맞죠?
역사 교육과입니다. 아, 내용도 다 보면 명나라 청나라 얘기 나오고 근데 제가 춤추고 노래 불렀던 것도 그 뭐 당나라 시대 얘기하면서 뭐 춤추고 노래 불렀었고 <laughs> 이제 멀티미디어와 미래의 역사교육 그 수업은 이제 이름 자체부터 멀티미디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역사교육과인데. 장난 아니구나. 그쵸.
막 그런 걸 엄청 이제 활용하게 되는 수업이라서 그건 자기소개할 때부터 제가 브이로그를 찍었어요.
이야.
그게 이제 교수님에게 되게 기억에 남으셨나 봐요. 한 1년 정도 지나고 나서 어떻게 교수님이랑 이렇게 식사를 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그걸 기억하시고 더빙 했었지 않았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이 얘기만 해도 충분하겠는데?
네.
아, 야, 진짜 방금 그 두 개 수업만 들어도 학과 생활이 어떨지 약간 그려지긴 하는데요. 수업 말고 이제 진짜 학과 생활 있잖아요.
네.
혹시 뭐 학과 생활에서는 잠깐 할 얘기가 있을까요?
제가 학과에서 후배들이 가끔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역교의 정석이라고. <laughs> 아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처럼 살면은 아마 삶이 힘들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역교에서.
아,
이제 저보다 뭔가 이제 그런 감투라고 하죠.
음,
저보다 감투를 많이 쓴 사람들도 있는데 어떻게 이제 그 코로나 때 감투를 뒤집어 쓴 게 저여가지고 <laughs> 약간 그런 이미지가 됐어요. 학생회가 없을 때 비대위라는 게 생기잖아요.
비대위, 그쵸.
그때 제가 이제 비대위장도 했었고 뭐 학번 대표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 20학번 새내기 친구들 들어왔을 때가 이제 코로나가 막 처음 생겨가지고 막 행정 올스탑 되고 막 학교 학과 뭐 행사도 막 다 없어지고 뭐 그랬던 시기여가지고 걔네들한테 뭔가 알려주고 뭐 해야 하는 게 거의 제가 했어가지고 요새도 가끔 이렇게 물어봐요.
음, 아, 그쵸. 음,
뭐 계절학기는 어떻냐 뭐 이런 질문 아직도 저한테 하고 <laughs> 뭐 이제 지금 비대위장 하는 친구가 가끔씩 연락해서 뭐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가끔 물어봅니다.
저도 사실 비대위장이었을 때 코로나여서 안 해본 행사가 많거든요. 그럼 저도 이제 선배들한테 연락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냐 물어보고. <laughs> 그래서 선배들하고의 관계가 되게 좋은 편인 것 같기도 하고요, 학과에서.
역사교육과 와서 제일 열심히 했던 게 아무래도 과내 사회과학반이라는 학회가 있어요.
음.
네, 세상을 보는 냉철한 눈 강철 사회과학반이라고 제가 이제 사회과학반 36대 반장이었습니다.
어,
이제 <laughs> 코로나 때문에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반장을 하게 됐고 1년 동안.
아, 진짜 코로나.
그래서 이 사회과학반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는 약간 뭔가 마르크스 그런 철학이라던가 뭐 자본주의 혹은 뭔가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차별받는 그런 사람들, 뭔가 그런 쪽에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대한 뭐 고전을 읽는다던가 뭐 책 같이 읽는다던가 아니면 뭐 그런 거에 관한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얘기를 나눈다던가 논문들이라던가 그런 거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모아가지고 읽기도 하고, 이제 저는 사회과학반 들어간 게 이렇게 놀고 싶어서 <laughs> 들어간 거라서 예, 친목 활동도 많이 하거든요.
음, 아, 그쵸.
그런 거에 약간 저는 주된 시각을 가졌던 <laughs> 반장이었어서 선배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이 영상을 과연 어떤 선배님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도 안 보실 거라고 믿어요.
제 채널이.
네.
아, 좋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 역사교육과를 생각하는 사람일 거예요. 그래야겠죠?
그런 분들이 듣는다면 좀 미안해지는데 <laughs> 꿈을 밟는 거 아닐까?
야, 이런 학과를 역사교육과를 오고 싶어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교생을 <laughs> 갔었는데요. 그때 이제 좀 이렇게 역사교육과 가고 싶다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때 그 친구들한테 저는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주지는 않았었어요. 아무래도 일단 교사라는 직업 자체가 전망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그렇기도 하고, 가뜩이나 요새는 좀 4차 산업혁명 시대라 해가지고 매일 뭐 IT 뭐 이런 얘기 하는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문과는 옛날에도 그랬지만 지금은 더더욱 약간 천대를 받는 <laughs> 그렇단 말이죠. 그나마 이제 한국사가 필수 과목으로 있기는 하지만 이제 조만간 고교학점제가 시행이 될 거고, 저희 과에서 저랑 좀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고교학점제가 되면은 역사를 얼마나 선택을 하겠냐. 한국사를 빼고 나면은 뭐 사실 지금도 동아시아사랑 세계사 선택 차이가 그다지 많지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그런 것들 막 느끼고 하면서 그 친구들한테 사실 막 역사교육과 너무 좋다는 등 뭐 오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적극적으로 막 말해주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정말 역사교육과에 너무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와서 역사교사가 돼서 역사교육을 이제 함께 뭔가 좀 같이 살리는 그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 역사교육과로 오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역사교육과 아니면 사회과 전반으로 봤을 때 좀 문과를 같이 살려보고자 하는 그런 뜻이 있는 친구들이 와가지고 이제 우리의 미래를 밝게 <laughs> 꾸려나갈 수 있는 친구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아, 갑자기 슬퍼질라 그러네. 아, 난 이과니까.
아, 이과.
아, 이건 내가 자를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나는 카메라를 보고 고3으로 돌아간다면 역사교육과를 다시 지원한다, 안 한다? OX로 알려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교수님들 안 보여요. 편하게 해요, 편하게.
이러면 이거 보시는 역사교육과를 지망하시는 친구들이 실망할 것 같긴 한데, 저는
혹시 그 이유 간단하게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그러면?
꿈이 바뀌어서 그런 거죠. 제가 아까 앞에서 고등학교 때 일반 사회랑 역사를 두고 되게 고민을 했었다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네, 학교를 다니면서 뭔가 계속 이렇게 고민을 계속 했었거든요. 대학에 와서도. 근데 이제 여러 가지로 종합을 해서 봤을 때 저에게는 일반 사회로 <laughs> 시험을 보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럴 거였으면 차라리 서울에 하나밖에 없긴 하지만 일반 사회 교육과를 어떻게든 가는 게 나았지 않았을까? 아, 그렇다고 이제 저는 이제 역사를 오겠다는 친구들한테 무조건 뭐 오지 말라 이런 건 아니고요.
그렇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 질문입니다. 내가 다니고 있는 역사교육과를 한 문장으로 소개한다면? 역사교육과란 무엇이다?
역사교육과는 명함이다.
명함. 혹시 간단하게 이유를 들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 보시면은 거진 거의 모든 학교에 고려대 역사교육과 나오신 선생님들이 거진 한 명씩은 꼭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려대 역사교육과를 거쳐서 다른 학교를 가신 분도 있을 거고, 역사교육과에서 졸업을 하신 분도 있을 거고, 대학원을 고려대 교육대학원 역사교육 전공을 왔다 가신 분도 계실 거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거진 여기에서 우리 교수님들의 가르침을 받고 현장에 투입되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교사가 아니라 다른 진로로 가신 선배님들도 되게 많은데, 어떻게 하다 보면은 고려대 역사교육과를 다닌다 하면 이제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반겨주시고 <laughs> 왜냐면은 사실 이제 고대가 약간 그렇잖아요. 고대끼리 똘똘 뭉치는 그런 성향이 있으니까 역사교과를 다닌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조금 이렇게 챙겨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사실 가끔 어떤 분들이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역사교과 사람들이 떠드는 거 보면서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게, 역사교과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드립 칠 때 역사적인 드립 되게 많이 치거든요.
그쵸, 그쵸.
그냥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진짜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사실 이 사람들이 역사교과라는 이름을 달아주면은 그런 드립을 치는 게 하나도 이상하지 않는, 그렇기 때문에 명함.
그쵸. 그렇기 때문에 명함.
어딜 가서라도 나는 이제 역사교과를 다닌다는 그런 거를 저는 이렇게 부끄러워하지 않고 말할 수는 있어요. 제가 비록 꿈이 <laughs> 바뀌었어도.
사실 꿈이라는 거는 바뀔 수도 있는 거죠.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역사교육과 설명해주신 우승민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코미 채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잘 끝냈네. 나 역사교육과야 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들었던 거는 이따가 얘기할게요.
네.
자릅시다.
<laughs> 아, 뭔가 이상하다 했어.
나도 뭔가 이상하다 했어.
예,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나도 NG를 많이 내.